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세 변의 길이의 합이 이십일 센티미터일 때 변 기역 니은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일까요? 라고 했어요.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죠. 그림을 보니까 변 기역 니은과 변 디귿 니은의 길이가 같네요. 자, 근데 몇 센티미터인지 둘 중에 어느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. 문제에서는 세 변의 길이의 합이 이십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두 변의 길이를 각각 이제 네모 센티미터라고 한번 해보고 식을 세워볼게요. 자, 네모 더하기 네모 더하기 오가 세 변의 길이의 합인데 이것이 이십일이다. 그럼 네모 더하기 네모는 이십일에서 오를 빼면 이십일에서 빼보죠. 오를 하면 십육이 됩니다. 같은 수를 두 번 더해서 십육이 되는 수 찾았나요? 팔 더하기 팔은 십육이 되겠죠. 자, 따라서 변, 기역, 니은의 길이는 팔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죠?